마가복음은 크게 4개의 단원 또는 5개의 단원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에서는 저는 <clears throat> 복음의 기원이라고 타이틀을 달겠습니다. 1장 1절부터 3장 마지막 절이 몇 절인가요? 35절. 35절까지입니다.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는데 그 하늘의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예수님께서는 보십니다. 그리고 1장 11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자, 2인칭 단수로 처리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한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그를 기뻐한다 라고 돼 있죠. 그죠? 마태복음에서는 여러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인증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마가복음에서는 2인칭 단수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만의 독특한 체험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의 세례를 통하여 예수께서는 하늘의 빛과 하늘의 소리를 얻으십니다. 이것은 예수님만의 체험입니다. 마가는 이렇게 구성을 하죠. 여기 하늘의 빛과 하늘의 소리, 요 주제가 마가복음 끝까지 어떻게 가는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관찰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혹을 받으시는데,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 비하면 레파토리가 나오지 않아요. 돌로 빵을 높은 데서 뛰어내려라, 나에게 절하라. 그게 안 나와요. 다만 1장 12절 13절 정말 두 구절을 통해서 사탄이 예수님을 40일 동안 유혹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견디셨다. 그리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수종들었다. 그게 끝이에요. 전체적인 그 서사적 그 맥락, 서사적인 흐름, 이야기의 흐름을 통해 흐름으로 보면 무엇을 유혹하고 무엇을 시험한 건가, 예수님을 어떻게 유혹한 건가, 결국 하늘의 빛과 소리를 빼앗고자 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견디시는 것이죠. 그러죠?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이 세상에 와서 죄송합니다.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네, 그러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네 명의 어부들을 부르시고 이렇게 해서 이 복음의 초입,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초입을 예수님의 이 복음이 어떻게 기원하였는가. 복음의 시작이라 이 말은 1장 1절, 복음의 기원이라는 뜻이에요. The origin of the gospel. 네, 우리말로는 복음의 시작이라 1장 1절 이렇게 번역했지만 헬라어로 읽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 전체를 살펴볼 때에 복음의 기원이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1장에 여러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을 소개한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갈릴리 논쟁입니다. 2장 1절부터 3장 6절까지인데 5개의 연속적인 논쟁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의 어떤 전형적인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거의 교리화되어 있는 그러한 그 뭐랄까요, 가장 좋은 것, 가장 이상적인 것. 뭐 예를 들면 뭐 하나님의 거룩이에요. 그거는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고 그것이 가장 좋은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유대인들에게는 그게 따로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5개의 논쟁을 통해서 전혀 다른 대안적 가치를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갈릴리 논쟁인데, 이 갈릴리 논쟁에는 이 5개의 이 짤막한 에피소드, 어떻게 논쟁했는가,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중풍병자를 고치신 이야기죠. 4명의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접근했을 때 예수님 계신 그 공간, 그 집, 아마 시몬의 집이었을까요? 입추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자, 수평적인 이동은 오다가 막혀요. 그러니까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붕을 뜯고 내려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극작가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PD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영화 감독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점들을 클로즈업 시키겠습니까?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입추의 여지가 없이 꽉 들어찬 어떤 청중. 갑자기 예수님의 말씀 도중에 사람들이 집중하고 듣고 있는데 지붕 위에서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붕이 뚫리면서 지붕에 잔해 더미가 우르르 쏟아집니다. 먼지가 날립니다.
바로 그러한 환자를 통해 환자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소자야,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2장 7절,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죄를 사하는 이가 없거늘. 그러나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2장 10절 말씀이에요. 자, 2장 7절과 2장 10절이 각각 유대교 지도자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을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한 분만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뚫린 지붕으로 그 권세는 땅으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의 키워드는 2장 10절에 있는 땅에서입니다. Ἐπὶ τῆς γῆς, on the earth. 사람의 죄를 사하는 하나님의 권세가 땅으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2장 7절 서기관들이 하나님 한 분 외에는 할 때 손가락으로 위를 가리키는 게 옳겠죠. 만일 여러분들이 감독이라면 그렇게 클로즈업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할 수 있느냐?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키십니다. 인자가 사람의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자, 뚫린 지붕으로 막 지붕 잔해 더미가 건축 자재가 쏟아지고 먼지가 날리는 가운데 하늘이 열립니다. 죄를 사하는 권세는 하늘에서 땅으로 그렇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는 13절부터 17절까지 레위의 이야기죠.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라 하셨지만 레위의 집으로 가셨고요. 예수님께서 레위를 따라가신 거예요. 그리고 어느덧 레위의 식탁에 앉아서 그 많은 죄인들, 세리들과 함께 예수님께서는 가장 거룩한 음식을 나누십니다. 그러면서 자, 죄를 사는 권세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왔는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식탁에서 바로 이것이 이 메시아의 연회고, 그리고 이것이 천국의 잔치가 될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뭐랄까요? 이 거룩한 식탁은 그 많은 세리들, 죄인들에게 공개됩니다. 그래서 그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그 식탁의 주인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구성원으로, 주인으로 예수님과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편의 이야기는 놀라울 정도로 그 예수님과 당대 유대교 지도자들의 생각을 대비시키며 예수님의 어떤 또 대안적 사고, 예수님의 혁신적인 신학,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어떻게 가리키고 있는가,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께서 꿈꾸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실체가 무엇인가를 아주 명증하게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러니까 아까 제가 수평적 이동이 막히자 이 수직적인 이동으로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러잖아요. 결국 땅으로 내려와서 어떻게 땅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은 식탁에서 그 많은 세리들, 죄인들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이야기에서 두 번째 이야기로 갈 때 갑작스럽게 table fellowship의 주제로 전환됩니다. 그 2장 18절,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아요. 자, 레위의 식탁에서 그들은 먹고 마시며 죄인들과 세리들을 영접하고 있잖아요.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가? 또다시 바리새인들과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도전을 걸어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혼인잔치에 가서 얼굴에 슬픈 기색을 하고 금식하며 찡그릴 수가 있겠느냐? 자, 당신이 죄인의 죄를 사하고 죄인들과 세리들을 영접하는 것은 혼인, 거룩한 혼인, 기쁨의 혼인, 그리고 환희의 결혼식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하늘과 땅의 이 천지간의 혼례를 통해서, 하늘과 땅의 이 만남을 통해서 곡식이 또 고기가 밥상 식탁으로 올라오고, 그리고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큰 잔치, 하나님 나라의 잔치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결코 금식할 수 없노라. 왜? 지금은 구원의 때 하나님 나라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로 가면 2장 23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2장의 마지막 이야기죠. 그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대목을 상상할 때 거의 만화적인 그림을 퍼즐로 <laughs> 맞춰 나갑니다. 밀은 많이 자랐습니다. 근데 제자 중 한 사람이 선두에 서고 예수님이 중간쯤에 서시며 그리고 예수님과 12사람, 13사람이 밀밭 사이로 숨바꼭질을 하듯 일렬 종대로 꾸불꾸불 걸어갑니다. 맨 앞에 어떤 한 제자가 밀밭 사이에서 길을 열며 선두를 차지하고 선두에서 길을 인도합니다. 근데 뒤에서 누군가 밀리삭을 잘랐어요. 아마 잘라 먹은 것 같아요. 나중에 마태는 먹었다라는 말을 포함시킵니다. 왜 먹었다고 생각하냐면 그 다음 논쟁이 먹는 문제잖아요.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고사성어를 끌어들이셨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창끝을 피해 도주할 때 다윗과 소년 병사들이 막 들이닥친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었고 그리고 성소였습니다. 그들은 성소에 있는 진설병, 늘 거기에 준비해 놓는 The bread of presence, 진설병을 허겁지겁 주워 먹었습니다. 자, 다윗이 그랬다라고 하면 다 인정이 돼요. 다윗과 소년 병사들, 지금 예수와 제자들 아주 완벽하게 한 1000년의 시간차를 두고 역사의 유비를 이룹니다. 다윗과 소년 병사들이 지성소에 들어가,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드려진, 하나님께 바쳐진 그 빵을, 진설병을 먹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남의 밀리삭을 조금 잘라 먹었기로 무엇이 문제냐 하는 것이에요. 도무지 예수님께서는 질문을 바꾸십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냐, 사람이 안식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냐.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냐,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있는 것이냐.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바꿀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은 사람만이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이에요. 사람이 존중받고 사람을 중히 여기는 것, 사람만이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바로 여기에 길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길을 열고 계십니다. 그 나라에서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생리적인 욕구조차 긍정됩니다. 절제하고 금기시키기보다는 사람이 먹고 살아야 하는 것, 이러한 것들을 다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거예요. 자, 바로 이런 것들이 어떤 제도화되고 그리고 많은 어떤 금기사항을 포함하고 있는 유대교에 대하여 하나님 나라의 도전이고 그리고 예수의 혁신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이야기 3장 1절부터 6절까지에서는 예수님께서 한편 손 마른 사람, 이 불구로 인하여, 어떤 이 장애로 인하여 그런 병자고 그런 어떤 죄인이 되죠. 그죠? 첫 번째 이야기를 봐요. 중풍병자, 그는 죄인이잖아요. 유대 사회에서는 모든 병자는 죄인입니다. 한편 손 마른 사람, 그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사회의 언저리에, 가장자리에, 끄트머리에 보이지 않는 존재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를 중심으로 초대합니다. 한가운데 일어서라. 그대 중심으로 나아오라. 그리고 그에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펴라. Stretch out your hand. 그대의 존재를 크게 크게 확장하고 뜻을 펼치며 살라는 거예요. 이렇게 갈릴리 논쟁은 예수님의 신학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도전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펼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두 개의 단어를 키워드로 한다면 그것은 사람과 생명입니다. 인간 가치, 생명 가치, 이것만이 유대교의 제도를 뛰어넘을 수 있고 유대교의 모순을 극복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진정한 뜻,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 모든 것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부분에서 마가는 아주 획기적으로 역사적 예수의 어떤 신학과 사상을 잘 간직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목할 만한 것은 물론 열둘의 선택, 열두를 선택하실 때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보내실 때는 두 가지를 위함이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을 선포하는 것, 우리말로는 전도한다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두 번째는 귀신을 내어쫓는 것입니다. 3장 14절 15절에 나와 있죠. 열두를 부르실 때 첫 번째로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하심, 두 번째로는 보내기 위하심입니다. 보낼 때는 두 가지를 위함입니다. 어떤 것과 어떤 것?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더러운 귀신을 내어쫓는 것. 이것은 1장 39절에 서술하고 요약한 예수 사역의 뭐랄까요? 반복이고 어떤 계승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1장 39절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온 마을을 돌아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셨고, 우리말로는 전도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케이룩스마이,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열두를 특별한 제자로 부르실 때도 그들을 보내실 때는 바로 이 두 가지를 하라고 하십니다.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야 할 만한 본문은 바알세불 논쟁입니다. 2장 20절부터 35절까지, 마지막 31절부터 35절까지는 예수님의 어떤 가족들에 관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2장 20절, 21절과 완벽하게 수미상관, 뭐랄까요? 이 샌드위치를 구성합니다. 이 3장, 내가 3장이라고 썼는데, <laughs> 3장 20절부터 35절까지.